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라남도 나주에 있는 혁신도시에서 한전공대 설립을 앞두고 나주시가 시민혈세 1370억 원을 지원하겠다고 이미 시의회 예산 심의를 마친 상태에 대해서 시민의 혈세, 시민의 돈은 봉인가라는 제목으로 잠시 해설을 올리겠습니다. 나주 혁신도시의 한전이 지난해 1조 원의 적자 전환에 이어서 올해 1, 4분기에 어닝 쇼크를 기록하는 등 실적이 바닥까지 꼬그라지고 있는 와중에서 5천억 원이 들어갈 대선 공약인 한전공대를 설립하는데 덩달아 지방 자립도가 전국 최하위인 나주시가 시민 혈세 1370억 원을 지원하겠다고 나서 이미 시의회 예산 심의를 마친 상태입니다. 한국전력은 올해 2조 4천억 원 규모의 영업 적자를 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가운데 비용 절감을 위한 비상계획까지 마련한 상황 속에서 문재인 정권의 공약 사업인 한전공대 설립을 산업자원부 차관 출신인 김종갑 한전 사장이 발벗고 나서면서 막대한 설립소요 자금과 운영자금까지 부담을 안고 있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한전은 전기 판매 수익의 감소와 연료 가격 상승에 따른 구매 비용 증가로 올해 1분기만 연결 기준이 6,299억 원 영업 적자를 봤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올해 경영 상황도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더 큰 문제는 한전이 최악의 적자 상황에서 대규모 자금 투입이 예상되는 한전공대 설립에 사활을 걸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전은 2022년 3월 개교 목표로 올해 말까지 실무적인 준비를 대부분 마무리할 계획인데 문제는 돈입니다. 한전공대를 설립에만 5천억 원가량의 자금이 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너무 무리한 투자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운영 자금도 일부 지자체 예산이 들어가지만 대부분 한전의 자금으로 운영되어야 합니다. 한전공대는 학부생 400명, 석박사과정 대학원생 600명 규모로 약 1000여 명의 학생을 모집해 개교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와 교직원 모집도 각각 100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나주혁신도시 내에 있는 부영주택이 가지고 있는 전남 나주혁신도시 내 골프장 부지인 부영 시시1호과 40만 평방미터 부지에 설립하고 인근 농경지 등 80만 평방 부지에 연구소 및 에너지 신산업 클러스터도 조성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토지를 무상으로 받더라도 초기 설립 비용만 최소의 5천억 원에서 많게는 8천억 원까지 추산하는 상태이며 국내 일반 대학생 1인당 교육비는 2천만 원이 넘는다는 점을 감안하면 연간 운영비도 수백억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학계에서는 광주과학기술원이 버젓이 운영되고 있는 마당에 나주에 공대 특성화 대학을 또 만들겠다는 발상은 광주와 전남이 경쟁하듯 내놓은 소지역주의의 산물이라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 대학 교수는 문재인 정권이 지역에 대한 제대로 된 관심이 있다면 이런 소지역주의의 발언을 막을 구상을 하고 와야 하는데 이번 정권에서는 그런 깊이 있는 생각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인다고 씁쓸해하기도 했습니다.
한전의 대규모 적자와 한전공대 설립에 따른 고정적자 발생은 결국 한전의 소액주주와의 소송전으로 비화까지 되고 있는 판입니다. 한전이 천문학적인 부채를 안고 있어 영업이익으로도 이자를 못 내는 참담한 상황인데도 전남 도지사 출신인 이낙연 국무총리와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2022년까지 전기요금 인상이 없다고 수없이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는 다음 세대 천문학적인 손실을 떠넘기겠다는 것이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주의 경우는 사학의 명문이라는 동신대학 학생 수만 해도 6,000명, 7,000명이 있는 그 동신대학에서도 동신대학 인근의 모든 상가가 공실로 남아있고 문을 닫고 있는 그런 실정 속에서 한전공대의 새로운 설립으로 나주 시민의 혈세인 1370억 원의 예산을 한전공대 설립의 지원금으로 퍼준다는 것은 나주 시민들을 농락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것입니다. 이상 김동문의 세상 바로잡기에서 한전공대 설립의 의미를 해설해 드렸습니다.